사랑하는 노래 어때요? 사랑하는 노래.
뭐 있지?
그거 있잖아요. 예전에 제주도에서 부른 거.
뭐요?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.
그게 뭐야?
그거 아니야?
그게 뭔데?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?
켜봐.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. 이거 한번 띄워주세요. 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.
나 왜 처음 듣지? 어떤 여자랑 부르셨어요? <laughs> 나 왜 처음 듣지?
저기요.
제주도에서 불렀다고?
제주도에서 옛날 내가 이거 아닌 것 같아. 노래의 영혼을. Music goes on. 음악은 계속돼야 됩니다. My name is Chunho Kim. 요새 뭐 연애하신다고 들었어요?
네, 요즘 좀, 네, 만나고 있습니다.
코미디언?
그거 왜 불리는 거야?
김준호 씨?
네, 김준호 씨라고.
아니 걔를 왜 만나요?
너무 질척대서, 네, 제가 좀 요즘 좀 만나주고 있어요.
아니 그래서 별명이 뭐 코리아에서 테레사 수녀다 뭐 간병인도 있다 뭐 하는데 아니 걔 볼 게 뭐 있다고.
간병인이란 별명도 생겼어요. 네. <laughs>
<laughs> 걔 돈 때문에 만나요?
아시네. 돈 때문이면 안 만났죠.
아 그래요?
돈이 없는데 뭘 돈 때문에 만나.
아니 뭔가 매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? 뭐 남자다는?
아, 매력. 좀 웃겨요. 네.
아 그럼 걔가 안 웃기면 안 만나는 거예요?
안 웃기면 매력이 잠시만요.
어.
코 높은 거 빼고는 뭐 부닥.
아 코가 잘생겼구나.
코가 좀 옛날 사람 치고 조금 높아.
아 옛날 사람이요?
옛날 사람 다 낮잖아, 코가.
그 친구 나보다 오래된, 제가 66년생이거든요. 어.
그게 뭔 상관이에요, 갑자기.
아무튼 뭐 옛날 사람이라니까 나도 기분이 나쁘네요.
아, 옛날에 태어나셨네요. 66년생이세요? 몇 살이야?
66년생 몇 살이야? 사실 이런 프로 없어요, 코리아에.
이야.
예?
아, 뭐, 코리아 출신 아니세요?
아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서
아, 영어 좀 유창하게 해보세요.
bring yourself, I will take care of everything.
발음이 너무 구리다.
몸만 와, 내가 다 해줄게.
그런 것만 어디서 배워갖고.
<laughs> 자, 우리 두 분의 사랑을 위해서 꼭 결혼해요. 그 친구 괜찮아요.
생각 중이에요.
사람이 진솔하고 괜찮더라고.
근데 사업을 너무 많이 해서 <laughs> 잘 키웠네.
하지 마. 쓸데없는 거, 쓸데없는 거 사줘가지고. 뭐 게임 한번 할래요? 왕게임 한번 할래요? 왕게임? 응?
뭐 질문 같은 거 없어요?
뭔 질문이요? 사실 선글라스 껴서 안 보여요, 되게.
<laughs>
뭘 이렇게 하면,
가지가지 한다, 진짜.
들어갔네.
뭐가 들어? 저 이런 모습 보면 남자친구한테 혼나요.
아, 그래요?
다른 남자 이렇게 막 만지고.
아, 맛있다, 술이. 어느 때보다 맛있네. 아주 좋아.
원래 보통 이렇게 썰렁한가요? 이 촬영이?
아니, 꼰대이는 더 썰렁해요. 아시잖아요.
저는 꼰대 나왔을 때 재밌었어요.
꼰대이는 좁은 공간에서 해서 그래. 사실 우리가 여기 벽이 있다고 둘이 있다고 생각해요.
그런가? 사실 저기 지금 사장님이 계시는데 한 번도 안 웃으시더라고.
그런 거 의식하고 살지 마요. 한국 사람들은 댓글이나 남의 시선, 남의 어떤 말들을 너무 의식을 많이 해요. 그런 거, 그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왜 떨어진 화살을 가슴에 자기가 꽂냐 이거예요. 댓글이나 남의 말 신경 쓰지 마요.
저는 댓글 얘기 안 했는데 본인이 지금 신경 쓰는 것 같던데.
아니, 얼마 전에 꼰대이에서 나왔길래 내가 꼭 해보고 싶었어요.
땅에 떨어진 화살을 굳이 들어서 내 가슴에 꼽지 마라.
왜 떨어진 화살을 가슴에 자기가 꽂냐? 분명히 나랑 술자리에서 한 얘기 같았는데 거기서 하더라고요.
명언 이런 거 좋아하는데 김준호 씨도.
아, 김준호 씨, 뭐 어떤 거 예를 들어 생각나는 거.
네. 생각은 안 나는데.
아, 그 정도로 임팩트가 없어요? 그 정도로 임팩트가.
생각은 안 나요. 그거 있었죠. 근자력 뭐
아, 근자열 원자래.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잘하면 먼 사람도 온다. 굳이 뭐 잘 나간다고 돈 많다고 인기 있다고 잘해주지 말고 옆에 있는 스태프들. 저는 그래서 마주한테 잘해줘요.
마주한테 계속 아까 하지 말라고 계속 싹을 잘랐잖아요.
이런 하지 마. 쓸데없는 거. 쓸데없는 거 사줘가지고.
원자래, 원자래.
근자열! 오케이.
아, 맥 빠져.
아, 저 내가 힘 좀 내려고 하면 제가 힘을 다 풀어. 저거를 사운드를 좀 크게 하든지, 어?
자, 해줘.
아, 이게 바로 근자열 원자래예요.
얘 약간 힘이 나네, 요거는.
아, 힘이 이렇게 해야지 좀 힘이 나지.
그러네.
계속 그러지 않아도 썰렁해 죽겠는데.
좀 비싼 걸 좀 사주지. 왜 6만 원.
지가 샀어요.
아, 지금 고양이,
나 산지도 몰랐어요. 돈도 없는데 저걸 샀어. 미친 고양이 같으니라고. 노래 하나 해야죠.
노래 또 해요.
사랑하는 노래 어때요? 사랑하는 노래.
뭐 있지?
그거 있잖아요. 예전에 제주도에서 부른 거.
뭐요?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.
그게 뭐야?
그거 아니야?
그게 뭔데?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?
켜봐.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. 이거 한번 띄워주세요. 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.
나 처음 듣지? 어떤 여자를 부르셨어요? <laughs> 나 왜 처음 듣지?
저기요.
제주도에서 불렀다고?
제주도에서 옛날 내가 이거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제주도에서 여자랑 듀엣을 했는데 나랑 했는데 난 왜 처음 듣는 노래였지?
이게
미쳤어요.
뭘 삐져요?
<laughs> 뭐?
Someday 맞아, Someday.
Someday 뭐?
Someday 기억 안 나요? 제주도에서?
진짜 안 나.
서운하네. 옛날에 나 콘서트 때 김지민 씨가 나 팬이라고 왔을 때 내가 Someday 불러줬었는데. 응?
진짜 안 나. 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.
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 사랑의 기쁨을 깨닫고 나 같은 남자도 사랑을 알게 했다오. <clears throat> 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 <clears throat> 사랑의 의미를 배우고 나라는 사람이 있다고 알게 됐다오. 어느 날 그대를 만나서.
팔찌는 또 명품이시네요.
아, 이게 또 내 코리아에서 여자친구 한 명 사귀고 있거든.
네.
여자친구랑 커플로 하나 맞췄어.
오.
구찌 알지? 구찌.
형이 사주신 거예요?
아니, 이제 여자친구가 사줬지. 내 팬이거든. 근데 사랑을 형수님하고 하고 있는데 첫사랑을 생각하면서 쓰면 형수님한테 혼나잖아요.
아, 그런 스토리, 그런 유치한 그런 건 아니고.
아, 그래요? 아, 미안해요. 아, 저는 혼나거든요. 눈물은 태연히 흐르고 <laughs> 이별이 뭔지도 몰라서.
그나저나 지민 씨는 잘 계셔? 잘 지내고?
에? 왜 그게?
추노키, 그 컨셉이 아니구나. 미안.
아, 개그맨 그 걔랑 사귀는 애. 그 좀 예쁘장해가지고 걔
아, 철저하게 추노킴으로 가야 되는 거야?
조그만, 조만해 걔, 조만한 애. 귀엽지 걔.
너무 예뻐.
걔 예쁘지.
사랑스럽.
걔 내가 옛날에 찍었었는데 개그맨하고 사귀던데.
개그맨은 그래. 아니, 근데 둘이 잘 어울려. 진짜.
아, 그래. 널 정말 몰랐다. 그대 이름을 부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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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며 애를 써봐도 눈물이 내 손을 잡으며 잡으며 그대. 야, 카트 카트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자,
나 이 노래 처음 듣는다고. 어? 제주도에서 들은 적 없다고.
너 아니야?
없다고요.
내 콘서트에서 오지 않.
그리고 왜 남의 여자를 노래 부르면서 등을 만져?
아, 죄송합니다. 술을 한잔 해서. 아, 제주도에서 같이 노래.
이따 다 얘기 좀 해요.
아, 예.
<laughs> 네.
아, 미안해요.
사실 우리 프로는 내가 볼 때 토크 자체를 1시간 정도 술 마시고 시작해야 돼요. 그래야 다르지. 안 그러면 똑같아. 다른 프로랑. 뭐 다를 게 뭐 있어.
<laughs> 미국 사람인데 전을 잘 드시네. <laughs> 쩝쩝대지 마세요. <laughs> 진짜 비매너예요. 한번 소리 내고 드셔보세요. 이거 봐, 듣기 싫잖아.
이걸 보는 사람들이 전을 시킨다고요.
<laughs> 맛있게 드셔보세요. 누가 더 맛있게 먹게 하세요.
누가 더 맛있게 먹나?
응.
먼저 해봐요.
오케이.
오케이?
이제 갑니다.
따라하기 없어.
따라하는 게 아니고 패러디죠.
<laughs> 그게 따라하는 거지. 아니, 전 맛있게 먹지. <laughs> 그지 아니냐고.
아, 김지민이 맛있게 먹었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전체 다 들었어.
소리 안 들은.
김준호가 먹는 게 더러웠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자, 다 들었어.
추잡스러워요.
추잡스럽. 아.
다 가라 니네.
<laughs>
나 혼자 그냥 술이나 먹게.
그래요. 이쪽 요 정도 돼야지.
아까 거 편집해 주세요. 아, 편집하지 마요.
<laughs> 편집해주세요. 그렇게 대단한 운명이지 적 없다 생각했는데
진지하게 해요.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를 이젠 운명이 아닌 채울 수 없소. 아야!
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
아, 괜찮았어. 괜찮았어. 잘 넘어갔어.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것 기적이었음을.
기적이었음을.
아야, 오야.